하나, 둘, 셋. 자, 시월 구일이 무슨 날이죠? 한글날. 와, 한글날이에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어, 의미 있는 행동 좀 하자. 어, 맨날 이제 에, 처먹기만 하고, 어, <laughs> 그리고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에, 약간 너무 놀고 있나? 에, 그리고 이제 사 년차 백이십만 달성 에, 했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너무 감사하고 하고, 어, 제가 귀화하고 이제 삼 년 됐는데 어, 약간 의미 있는 거 하고 싶다 뭐 생각해서 요새 또 제가 러닝을 하고 있어서 어? 그러면 한글날 러닝 스케치랑 스케치랑 해서 국기로 만들기 오늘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러닝하고 있는데 최대 뛰어본 게 이십 킬로미터 뛰면 기절할 수준인데 오십사 킬로미터. 의미 있는 날이니까 시도를 하는 거죠. 시도를.
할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
아니 뭐 하, 하라면 하, 하겠지. 근데 뭐 다리 한쪽이 못 걷고 막 그랬겠지. 그렇게.
차로 한 시간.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들 어제 제가 여기 있었어요.
하지 마, 하지 마.
자, 여러분들 이거 두 번째 촬영이에요. 이틀 촬영이에요. 어제 오프닝, 오프닝도 심지어 찍었어요. 오프닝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 좀 맛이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일단 아침 여덟 시고요. 어, 일단 사고 났습니다. 메인 피디가 안 왔습니다. 와, 어, 우리끼리 오늘 예, 열심히 촬영을 해야 됩니다. 이따가 오시겠죠? 어. 다음 날이에요. 같은 시간이에요. 옷도 그대로예요, 어제랑.
우리 다, 우리 다.
예, 나 옷 그대로예요. 예, 카메라 감독도 그대로예요. 자, 어제도 얘기했는데 다시 얘기할게요. 자, 의미 있는 예, 오늘 콘텐츠를 하니까 이렇게 좋은 브랜드에서 또 피피엘을 주셨습니다. 더 담배 워터 프로틴입니다. 더 담배 프로틴 많이 봤는데 워터 타입으로 나와가지고 엄청 먹기 편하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도 먹었는데 또 먹을게요. 어? 프로틴 같지가 않아. 그 단백질 향이 없어. 상큼해. 그냥 약간 음료수야, 음료수. 안 텁텁하고 좋네. 나 이것도 먹어봐야겠다. 천사과. 어제도 먹었지만 오늘도 먹는 천사과.
와, 이것도 상큼해. 오, 원래 이제 단백질 음료수 못 드시는 분들도 이거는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음료수야, 음료수. 자, 이십오 그램 프로틴이 들어가 있고 당류가 이제 제로 슈가예요, 제로. 자, 단백질 이십오 그램만 들어가 있으니까 운동할 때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당류도 없어서 부담도 없습니다.
너무 잘하는데 어제랑 다르게?
왜냐면 어제 리허설을 했기 때문에. 자, 땀 흘리고 나서 단백질이랑 수분 보충, 예, 한 번에 해주니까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물이랑 단백질 따로 안 챙겨도 돼서 이제 너무 좋습니다. 이따가 이제 힘들면 또 계속 마실 거예요. 이거 먹으면서 오늘 뛸 거예요. 예. 자, 준비 운동 하러 갈 거예요. 어제도 준비 운동 했는데 오늘도 해야지, 그지? 오늘은 뛰니까 let's go.
조심해주세요. 진짜 그렇게 뛰세요?
나 어떻게 푸는지 몰라.
그냥 뛰세요, 평소에?
어,
안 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홍콩에서 했던 거. 야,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들고 뛰어? 왜? 자, 아이, 시작. 아, 자, 시작됐습니다. 아, 천천히 뛰어야지, 천천히. 오십 킬로미터. 이 정도, 이 정도 속도면 뭐 안 힘드니까. 아하, 어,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천천히 뛰어야지. 천천히 뛰어야 완성될 것 같아. 오, 러닝 코스가 있네. 와, 어, 이 정도 속도면, 그죠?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하루 종일 뛰지 뭐.
지금 한 칠 분 페이스.
칠 분 페이스요? 이 정도면 뭐 빨리 해가지고 빨리 끝내시죠. 빨리 해서 빨리 끝내야지. 야, 저렇게 찍을 거면 나 이거 들 필요가 없네. 어? 이거 들고 있는 필요가 없네. 아니, 고프로를 들고 있으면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진짜, 진짜 나빴다. 진짜.
이제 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아직도 일 킬로미터예요? 이거 오십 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중간중간에 차 타도 모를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돌아가고 싶어, 명동 쪽에. <laughs> 지금 어, 십오 킬로미터를 다시 그림 짰던 대로 가야 될 것 같긴 해, 지금.
처음에 저희 십육 킬로그램로 짜드렸잖아요.
십육 킬로미터를 하면 금방 끝나니까 진정성이 없다라고 제가 얘기했더니,
근데 운동하면 아침에 너무 개운해요. 자, 좋아요. 아, 좀 약간 몸이 풀렸어요 지금. 그죠? 예, 좀 가벼워졌어요. 원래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뛰어야 몸이 가벼워지는데, 아, 초반에 진짜 힘들어. 아. 와, 여기 대학교야? 연세대? 와, 학교 이쁘다. 야, 진짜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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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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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어, 신날 것 같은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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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처음에, 처음에 십오 킬로미터에서, 야, 내가 지금 맨날 십오 킬로미터 뛰는데 십오 킬로미터만 뛰면 진정성이 없잖아. 진정성이 없다. 그런데 갑자기 애들이 갑자기 오십 킬로미터를 들고 왔어. 어, 중간이 없어, 중간이.
들고 온 게 아니라 진짜 지금 오 점 삼 킬로미터.
그 키로 얘기 안 하면 안 돼. 너무 우울해지니까. 이십 킬로미터 대고 얘기하면 안 되나? 그래서 나 그거 못해. 갔다가 돌아오는 길 못해.
어, 돌아오는 길도 있어요.
어? 어, 뭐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목적지까지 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돌아오는 길을 안 하면 더 많이 뛰어야 돼. 더 훨씬.
그러면 더 많이 뛰는 게 낫지.
근데 안 돌아오게 하면 십일 킬로미터 늘어난다는데 육십오 킬로미터래요.
돌아와야지, 당연히. 바로 돌아와야지. <laughs> 즐겨. 즐겨, 즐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 이렇게 러너들은 인사도 잘해주시고 긍정적이야. 나 빼고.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시원하고 마시기 편하고.
프로틴 이십오 그램, 당류가 영이어가지고 텁텁함도 없는 저 음료수예요. 당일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숫자 세기 두 번 하기, 오십 킬로미터 뛰기. 어떤 거요?
숫자 세기. <laughs> 준비 다 됐나?
저희는 뭐 됐어요.
가자 그러면.
가볼까요?
아씨 너무 힘들어. 아씨. 아자. 아자. 원래 이런 촬영할 때 다 같이 뛰지 않나? 스태프들도 다 같이 뛰지 않아? 안녕. 안녕. 아야 귀여워. 눈물을 찾는 방법, 비, 비가 내리는 여기 남겨져. 여자친구는 있어요?
네, 저는 내년에 결혼합니다.
우와! 어떤 부분이 좋아서 또 결혼을 결심해 된 거죠?
어, 단점을 좀 찾기가 좀
아, 단점이 없다. 와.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아, 나도, 나도 결혼하기 전에 단점이 안 보였는데. <laughs> 아니, 아까 여기 세 번째 아니야, 지금?
건넜어.
얘 길 헤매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어디쯤이야?
지금 이제 오른쪽 아래 지금 검은색 그리고 있어요. 지금.
아, 그리기 시작했어?
아까부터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그거 끝나면 반이 끝나네?
정말 태극이 있잖아요.
아, 그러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힘들어서 인사도 못하겠네. 아, 아, 싫다 유튜브. 원래 음악 듣고 둔치 둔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네 뒷모습만 보고 뛰니까 처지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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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어, 빨라지는데? 모기 모기 매지 모기 매지. 아, 그래서 빨라지는구나.
음악을
어, 상황 엄청 빠르던데? 상황 옆에서 있으면 들리잖아, 스피커를 조금. 그래서 근데 이렇게 가볍게 뛰면 돼? 이렇게 가볍게 뛰면 한 육백 킬로미터 튀겠다. 안녕하세요. 어우, 싫다. 어우, 싫어.
어디서 어디서 좌회전이에요, 저?
아, 다리 너무 아프네.
무릎이요?
아, 무릎이 너무 아픈데? 아. 갑자기 여름인데? 아까까지 되게 시원했는데 너무 여름인데?
그래서 원래 아침에 하잖아요, 보통 대회들을 다.
그러니까. 매미가 우는데요? 진짜 더워졌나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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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샤. 안녕하세요. 예. 좋네. 기분이 좋네. 기분이 좋은데? 이게 상화를 안 뛰니까 나한테 집중되네. 상화님만 맨날 상화님 멋있어요. 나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막.
아, 찍으라고?
어, 찍어달라고. 핸드폰 나한테 주던데 맨날. 아까 거기잖아. 아까랑 계속 똑같은 길 가는 것 같은데? 아, 아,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자, 이제 그러면 다음 동네 가는 거죠?
운동관리 제가 니를 지금 다 줄이셨거든요?
어.
지금 거리를 두 개 줄이신 거예요.
아, 그래? 됐네. 야, 근데 이렇게 막 뛰면서 계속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말을 하면서 하는 거 대단한 거 아니야?
그럼요.
네가 말 계속 걸어가지고 말을 하고 있잖아, 내가 지금.
아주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죠.
좀 칭찬하니까 또 부끄럽네, 또. <laughs> 화이팅! 했어요. 수고하세요. 예. 아, 다리 아파, 씨.
다리가 아프네. 아. 아니, 힘들지는 않아. 다리가 아파서 그래. 어디까지 직진이야?
사 킬로미터요.
에? 사 킬로미터? 잘못됐네. 잘못됐어. 사 킬로미터. <laughs> 잘못됐어. 아, 진짜 빡세다. 야, 마지막 십 킬로미터 남기고 상하 부르자. 안 되겠다 이거. 한글이 정신. 한글이 정신. 헝그리 정신이지 이게 씨. 대충 할 거면 안 해야지. 아우, 대충 하고 싶다. <laughs> 그래도 여기는 처음 보는 그림이네.
진짜 절반 넘었어요, 절반. 오십오 퍼센트. 지금 키로수로 거의 한 이십팔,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이십팔, 구 킬로미터?
네. 진짜 반 넘었어요.
아, 아니.
쉴까요? 무리하다 다치는 것보다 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까지만 걷자.
뭐 기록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의미를 담아서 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왜 무릎이 아프지? 이게 근육이 모자라서 그런가? 그죠?
그렇지 않을까요?
근육이 모자라서? 이제 여기서 꺾여?
아니요?
예?
아직 먹어야죠.
저기서 꺾어?
네? 조금, 조금만 더.
에? 그만해. <laughs>
이 기록
아, 아, 아니 몸은 안 힘든데 무릎이 아프네.
어, 이거
아, 뛰고 싶은데 진짜 아프네.
쉬세요, 쉬세요.
여기서 세게 뛰면, 뛰면 안 아픈가요?
어떻게
아까 좋았는데. 그죠, 아까. 아, 이게 한 번 다리가 아파하기 시작하면 아, 계속 아프니까 씨.
좀 걸어보세요, 형님. 안 되면 그냥 그 주안에?
쪽팔린데? <coughs> 무릎만 안 아프면 뛸 수 있는데.
무릎이요?
무릎만 안 아프면 뛸 수 있는데 이게 지옥이네. 아. 너 왜 자전거 안 타?
자전거 배터리가 없어요. 자전거 새로 받아야 돼.
어? 그럼 지금 뛰면 얘도 뛰어야 되네. 아, 그것만 없으면 이, 이, 이 부분만 어, 안 아프면, 좀만 안 아프면 괜찮은데? 회복하자, 회복해. 회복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쫄뚝거리네. 어떻게든 할 거야, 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도 안 아파. 죽었어, 다들. 이걸로 오십 킬로미터 갈 수 있어, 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이제 네 시간 지났다. 빨리 빨리 찍으세요.
아, 나
가, 가면서 찍으시죠.
뭐 하시는 거예요?
러닝하고 있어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대박이다.
네.
와, 대박이다. 와, 오늘 백이십 킬로미터 뛰었네. 백이십 킬로미터 뛰었네. 강남에서 여기가 너무 멀었어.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야, 어떻게 신사역에서 출발해. 아, 아, 자, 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
마지막까지 쉬실 거예요?
해야죠, 이거는. 아니, 다리가 복귀가 됐어.
그렇게 된 게 아니야. 이제 너무 아프니까 이제 쉬는 거 아니야?
아니야, 회복됐어. 아니, 왜냐면 좀 쉬면 회복이 돼.
통증에 익숙해져서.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떠났어, 떠났어.
안 될 때는 걸어. 안 될 때는 걸어, 그냥. 안 될 때는 그냥 걸어. 그리고 회복되면 뛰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반환점
그게 뭐야? 갔다가 돌아와?
찍고 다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점. 근데 이 오늘 남은, 남은 코스 중에 마지막 반환점이에요. 이제 왕복은 없어요. 여기만 한번 찍으면.
제일 중요한 왕복이네.
네.
성실하네, 성실해.
아, 힘들어, 씨. 힘들어, 씨. 아, 와우. 아, 아, 끝까지 가야지. 야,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하면 바보다. 무조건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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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속상해. 아니, 절뚝거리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
아, 너무 힘들다. 저 뭐야, 저요. 어, 이거 뭐야? 어, 복숭아 맛이네. 이거 빨대컵이네. 괜찮네. 야, 마시기 편한데? 자, 여러분도 이제 운동 전, 중, 후에 에, 더단백, 에, 워터 프로틴 마시고 단백질과 에, 수분 보충 한 번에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운동하는 강남컴들 에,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에, 아래 더보기랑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자. 어, 편한데? 와, 테이핑이 중요하네.
그것도, 그것도 사실.
아, 이게 되나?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태극을 그리고 이제 나가는 지점이에요, 저희가.
아, 와, 이제 끝났네 거의.
다시 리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아, 무릎 복귀했어. 죽었어. 이제 다 끝까지 갈 거야, 씨.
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복귀. 씨.
마라톤 원래 풀코스 거리.
아, 걸어도 아파.
걸어도 구십 킬로미터 못 걸을 것 같은데.
다리가, 와, 다리가 너무 아파. 와, 누가 계속 바늘로 찌르는 것 같아, 무릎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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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화는 맨날 이런 운동했을 거 아니야. 대단하네. 불쌍해. 아, 너무 힘들다.
샤워하고 싶어.
야, 상화가 제일 불쌍해.
왜요? 갑자기?
맨날 이렇게 아픈 거 아니야. 가자마자 안아줘야겠어. 아.
됐어, 됐어. 아, 진짜. 됐어, 됐어. 아, 진짜. 백 미터, 백 미터.
열한 시간 일 분 뛰셨고요. 거리는 오십이 점 삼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달렸어, 달렸어.
자, 자, 태극기 완성했습니다. 야, 거리 오십이 점 삼구, 열한 시간 걸렸어요. 아, 네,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대인가 그때부터 다리 아파가지고, 아, 너무 힘-. 아무튼 뭐 한글날에 저희가, 예, 태극기를 그려봤습니다. 예, 완성돼가지고 일단 너무 뿌듯하고요. 더욱더 열심히 동네 친구 강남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